시민의 목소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고품격 스피커 정치신세계, 저는 yoongaphee.
네, 동방정치경제연구소 하승주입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 지지율 추이가 좋습니다.
뭐 너무 좋잖아요.
네, 추이, 추세.
네.
추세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직 역전을 못했습니다.
역전은 못했죠.
We are still hungry.
이게 추세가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치고 올라가면서 1위가 내려오고 그만큼 정확히 내려오면서 가파르게 서로 만나고 있는 추세예요. 이제 골든 크로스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추세를 제가 잠깐 숫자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6월 19일에서 20일 조사에서는 39.7이 나왔는데, 그 다음 7월 3일에서 4일 조사에서는 39.7에서 35.1로 4포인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7월 7일 오늘이죠. 오늘 나온 수치로 보면 32.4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6월 20일에서 7월 7일까지 뭐 2주, 3주 이 정도 되는 동안에 거의 5%포인트 넘게 빠졌고요. 이낙연 후보는 첫 번째 조사에서는 15.2, 두 번째에서는 17.4, 그 다음에는 19.4. 조사할 때마다 2%포인트씩 똑똑똑 늘어나고, 이재명 후보는 조사할 때마다 3%에서 4%씩 뚝뚝뚝 떨어졌습니다.
이 부분 제가 좀 해석을 좀 해보자면은요. 지금 이제 내려가는 각도가 약 25도다. 그러면 올라가는 각도가 약 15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3위까지 같이 놓고 봤을 때 추미애 후보가 이재명 후보 떨어진 지지율을 같이 나눠 먹고 있는데, 물론 이낙연 후보가 좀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사실 약간 긴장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많이 나눠 먹었죠. 네.
그런데 결국은 이제 투표를 들어가게 되면 뭐 소신 투표도 있지만 뭐 결선 투표가 있으니까 다들 소신 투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당선 가능성을 생각했을 때 결국 2위 후보한테 좀 수렴될 수 있으니까 그 추미애 후보로 빠지는 지지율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긴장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그에 맞는 대응놀이를 좀 준비하면서 같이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네, 경선 과정에서 지지율은 매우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지지율 수치가 이제 우리 쪽 수치가 올라가고 있다. 이런 건 좋은 일인데, 거기에 대해서 순위가 바뀌면 정말로 대박입니다.
대박이 나죠. 그러니까 1등에 대한 믿음이 균열이 가는 순간 1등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네, 그렇죠.
확실한 이유를 가지고 다지고 올라간 것이 아니거든요.
이거 저기 이제 이재명 1등 아니야? 라고 하는 게 되면 경선 과정에서의 대세론이 확 바뀌어버립니다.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던 지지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제를 깔고 있어요. 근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1등이니까예요. 그리고 반사이익으로 오른 건데 그 제일 중요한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소거된다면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굉장히 역동적으로 바뀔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고 저쪽에서 삽질이 조금만 더 이어져 주면 순위 역전, 이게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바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가능합니다. 역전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뭐 우리한테 유리한 조사기관들 이것다고 저것다고 이것다 이게 아닙니다.
전체적인 순위가 그렇죠.
아니 똑같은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에서 한 것만 세 번에 걸쳐서 수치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각 여론조사 기관들마다 뭐 이낙연 후보 지지율, 뭐 이재명 후보 지지율 서로서로 막 달라요.
추이가.
그래서 이것저것 섞어 나누면 전혀 수치가 안 되니까 한 회사에서 같은 방식으로 조사한 것에 대한 추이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들 말씀드리는 건 리얼미터이지만 리얼미터뿐만 아니라 뭐 KSOI나 뭐 이런 갤럽이나 몇 군데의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나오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수치들이 다 이런 추세를 그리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투표가 중요한 겁니다. 그죠?
안 그래도 지금 그 말씀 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거는 여론조사입니다. 경선 후보는 여론조사로 뽑는 것이 아니라 대선 후보는 선거인단 투표로 뽑습니다.
적극적인 사람이 누가 많으냐의 승부인데 적극성 우리가 질 수가 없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민주당 홈페이지 또는 ARS 전화를 통해서 선거인단 모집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홈페이지를 지금 라도 벌써 확인을 해보시면 아실 텐데요. 선거인단 참여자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무려 40만 7,642명까지 제가 확인하고 왔습니다.
이게 사실 정상적인 상황으로 보진 않습니다. 이게 너무 단기간에 이 정도로 많이 올라간다는 것은 조직적으로 부었다. 오랫동안 준비했고 저쪽은 조직적으로 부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뭐 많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이 많은 게 다 오소리표다라고 단정하는 거는 저는 어렵다고 보고요. 자, 저쪽이 먼저 부었는데 우리는 이제 반격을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 타이밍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일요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긴급하게 방송을 열었는데 1차에서 세가 많이 결정돼요. 그래서 1차에서 우리가 여론조사보다 더 많이 따라잡아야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일요일까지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중심으로 오늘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수치가 너무 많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폰떼기 또는 뭐 전산 조작 이런 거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죠.
네, 이 폰떼기 얘기는요. 한 줄로 요약하면은 그 선불폰 같은 걸 사가지고 명의도용을 해서 잠깐 잔뜩 갖고 있다가 유심폰을 교환해서 하고 나중에 전화 오면 또 폰 바꿔가면서 걸고 뭐 요런 스토리인데요.
가능한 얘기입니다. 이론상으로 가능한 얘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전산 조작은 뭐냐면 우리가 투표를 아무리 해봤자 전산에서 바꿔치기 할 거다. 근데 후자는요, 그냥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그건
전자는요, 그런 긴장감을 갖는 건 좋은데 너무 온라인상에서 그 얘기를 하면요, 무력감이 생겨요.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황이 그렇더라도 이것은 캠프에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고요. 우리가 자꾸 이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한 명이라도 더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만 해도 자꾸 이런 얘기 들리면은 아니 이게 근데 이론상으로 불가능한 얘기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이거 해야 돼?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심정이 들기 때문에 그 생각은 그만.
오케이.
일단 일요일까지, 일요일 이후에 그 얘기 합시다. 일요일 이후에 저도 자세히 얘기하고 또 캠프에도 많은 우려들 전달. 근데 캠프에서 너무 많은 우려를 전달받고 있어가지고요. 지금 일을 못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일을 못 하고 있는데 저 사람들 일하게 해주고요. 충분히 많은 걱정들이 전달돼 있습니다. 네,
네, 뭐 캠프에서 이런 거는 진짜 우리가 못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거는 <clears throat> 당내에 있는 양반들이 알아서 감시하고 해결될 문제이니까 우리는 최대한 많이 선거인단 지인들 등록시키는 것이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저도 권리당원입니다. 그죠? 카피도 그럴 거고. 권리당원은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닌가요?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안 해도 되는데요.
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오류들이 있다거나 미심쩍은 부분들이 항상 나와요. 그런데 이게 선거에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런 사연을 듣다 보면은 이 사연을 가지고 제가 뭐 취재를 할 수 있거나 그분 만나서 진짜 사실인지 fact finding을 할 수 있거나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선거의 동력이 쓸데없는 데 뺏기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딱 권위적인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찜찜하지? 그럼 전화해. 찜찜하다 싶으면은 그냥 연락을 하십시오. 이거 홈페이지에 들어가 가지고요. 뭐 자기가 이제 권리당원에 포함되어 있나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요. 그냥 잽싸게 등록해보는데 시간 진짜 안 걸리죠.
네.
1분이면 되죠. 그거 걱정할 시간에 1분만 투자해서 등록하고요.
1분보다는 좀 많이 됩니다. ARS라니까.
그럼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그렇게 든든한 마음으로 빨리 그 시간에 설득을 더 많이 하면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신경 쓰지 마. 걱정되는 분은 다 연락하시고요. 근데 저는 걱정 안 되는 분도 나한테 연락 오겠지. 난 권리당원이니까. 난 대의원이니까. 이분들도요. 그냥 다시 신청해보세요. 왜냐면은 내가 해봐야 남들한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하소장님하고 저하고 방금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하소장님 2번 했어요.
아니야. 두 번을 할 수는 없어요.
네.
왜냐하면 한 번 등록하면 결정이 되니까. 저는 테스트용으로 홈페이지에서 웹페이지 상으로 따라가는 걸 쭉 끝까지 다 따라갔다가 마지막 확인 버튼 누를 때 취소하고 빼고 그 다음에 또 연습용으로 ARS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하. 네.
ARS라고 했는데 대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대표 전화번호 물으면 거기 직원분이 받아요. 사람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이런저런 묻는 대로 대답을 하면 등록이 되는 식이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민주당 홈페이지 가보면 메인 배너 딱 떠 있습니다. 클릭하고 거기 시킨 대로 하세요. 요 한 방법이 있고요. 1668 1111 여기로 전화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뭐 혹시 전화번호 못 들었는데 싶으시면 민주당 홈페이지에
홈페이지 가면 다 있습니다. 민주당 홈페이지가 답입니다.
네 있고 민주당 홈페이지에서 그냥 그 온라인으로 시킨 대로 따라서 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권리당원으로 가입한 이유는 이럴 때 써먹으려고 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당비 납입이 안 됐다.
네네.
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거 걱정하고 확인하고 하면서 반나절 지나가요. 저는 다 설명드릴 수 있는데 설명드려봤자 머리만 복잡해집니다.
그냥 해.
당비고 뭐고 그냥 빨리 선거인단 신청하세요.
선거인단 등록. 오케이.
다 해결됩니다. 그러면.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알겠습니다. 그 사실 대선은 좀 억울해, 권당은.
네, 아무 뭐 메리트가 없죠.
그냥 당비 안 내고 있었다 하더라도 선거인단 등록으로 하면 똑같이 한 표입니다. 아, 이런 거기 때문에 대의원도 한 표죠.
대의원 단표입니다.
권리당원도 한 표고 그냥 일반 당원도 한 표고
네. 너도 죽창 한 방, 나도 죽창 한 방.
아무 당원 아님 뭐 일반인도 한 표입니다.
<laughs> 네. 예, 줄리님 방금 말씀드리는 중간에 뭐 추미애가 저기 컷오프 안 당하고 올라가는 게 좋지 않느냐라는 말씀 주셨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라가서 좋을 거 없고요. 저기 어차피 이재명이 허물어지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거 이낙연이 다 먹으면 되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뭐 일단 본선에서는 우리가 역전한다 생각을 하면 추미애가 표 갖고 한다. 지금 제가 지금 몇 번 말씀드렸던 건 예비 경선 때까지입니다.
네.
본경선에서는 그냥 이낙연 대 이재명 해서 이낙연이 이기는 이 스토리가 제일 간명하죠.
우리는 추미애한테 뜯기지 말아야 되고 <laughs> 우리는 또 이낙연 표를 뜯어야 되고 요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재명 표를 뜯어야 이낙연이 이낙연 표를 어떻게 뜯어.
네.
네.
아유, 다 이씨라서 헷갈렸어요.
자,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권당인데 선거인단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권당으로도 등록되고 선거인단으로 등록되고 해가지고 표가 두 표가 가는 수도 있습니까?
한 번, 한 번. 네, 끝.
그건 없죠?
네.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권당이라 하더라도 그냥 선거인단 등록 마음 편하게 하시라.
단위는 전화번호 단위인 겁니다. 네.
전화번호 하나. 예.
예.
자, 지금이 오늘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린 건 선거인단 모집이 1차, 2차, 3차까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는 건 1차입니다. 그런데 1차, 2차, 3차 세 번 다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한 번 해놓으면 1차, 2차, 3차 다 등록이 되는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건지 요거.
너무 헷갈리실 텐데요. 1차에 등록한 사람은 1차 시기에 투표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걸 중간 결과를 발표합니다. 따라서 1차가 중요한 거예요. 세가 결정된다고 했잖아요. 1차로 등록하신 분들은요. 홈페이지에서 투표를 하실 수 있는 기간이 나올 거고요. 이후에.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투표를 안 했어. 그러면 전화가 올 겁니다.
ARS로.
예. 그리고 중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2차, 3차 이렇게 하는데요. 막 투표를 하는 기간을 슈퍼 위크라고 합니다. 1차 슈퍼 위크, 2차 슈퍼 week, 3차 슈퍼 위크. 근데 우리는 뭐다? 그냥 1차 다 해버려. 1차에 다 해버리고 시간 남잖아요. 그러면 사람들 또 등록시켜요. 그러니까 나 시간이 충분하니까 난 3차 해야지 이러고 있으면 죽도 밥도 안 돼요. 예, 무조건 먼저 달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1차에서 초반에 대세론을 형성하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실제로 지금 그 이재명 진영에서는 막 돌리는 지금 글들이 있어요. 보니까 이게 조직에서 나온 것 같은데 1차에 올인하고 모든 행사를 다 중단하라. 그쪽에서도 그렇게 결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단히 시급한 상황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이거 아까 얘기했는 건데 단톡방에서 뭐 인증번호 이런 거 막 뭐 <laughs> 하고 뭐,
네. 등록하시고 인증번호 모아주세요. 막 이런 것들 하고 있죠.
네, 근데 그 인증번호라고 하는 걸 왜 모으죠?
인증번호라는 게요. 실명 확인입니다.
그러니까
실명 확인을 위한 수단이고 그 번호는 아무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쪽에서 왜 그걸 모아서 오라고 하냐면은 너 했으면 했다는 인증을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이 조직별로 뿌리는 거죠.
그렇죠.
다단계식으로. 그래가지고 너 할당 뭐 몇 개인데 너 그럼 여태까지 했던 사람 그 증거로 네가 10명 했다는 증거로 10명의 인증번호 갖고 와. 이 값은 근데 의미는 없어요.
예. 근데 그 저기 남의 문자 메시지 갖다 줘 뭐 이런 거 이상한데. 예.
그래서 저쪽이 원래 저기 그 정통이기 때문에요. 옛날에 하던 습관들이 남아 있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그거 달라고 그러면 다들 기분 나빠하지 않나? 네.
그거 갖고 이제 실적을 평가하고 나중에 논공행상하려고 하는 건데 역시 정통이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가끔 구글 폼으로 해가지고 명단 정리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자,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이건 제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오늘 유튜브 방송 이후에 또 따로 이렇게 텍스트로 써놓을 텐데요. 구글 폼은 뭐냐면은 그 이낙연 캠프에서 저희가 막 영업을 했어요. 이 사람 저 사람 영업을 해가지고 꼭 하기로 약속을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람들을 다 챙길 수 있어? 막상 전화 안 받으면 어떡할 거야. 그리고 뭐 바뀌는 사항이라든가 중요하게 공지할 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일일이 다 알려줄 거야. 우리가 100명씩 200명씩 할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캠프에서 챙겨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글 폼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구글 폼이나 이메일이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방송 끝나자마자 그 유튜브 설명란에다 넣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에 계신 분들도 여기에 관심이 많으시죠.
해외 선거인단은요, 7월 16일부터 8월 3일 동안에 따로 모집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도 제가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만 일단 일요일이 중요하니까 나중에 생각합시다. 다 하실 수 있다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해외에 계시는 분은 왜 따로 하냐 하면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국내 휴대폰이 없으니까 휴대폰 인증이 안 돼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휴대폰이 아니라 홈페이지에서 인증을 받으셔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건 아니고 7월 16일 이후부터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는 목적은 다른 게 전혀 아니고요. 이번 일요일에 다 하자. 우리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자. 일단 우리들 방송 보는 사람들은 다 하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알겠습니다. 인력이 지금 많이 딸린다면서요.
전쟁이네요. 완전히 난리인데요. 인력이 많이 딸리는데 지금 가장 급한 인력이 짤 생산자들입니다. 짤. 카드 뉴스 만들고 간단한 그래픽 작업하실 수 있는 분들이 없어가지고요.
웹자보 만들고 뭐 이런 거.
지금 이 홍보해야 될 내용들이요, 그냥 텍스트로 전파되고 있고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사람이 많이 딸린다고 하니까, 자, 디자인 간단하게 작업 가능하신 분들이요, 뭐 이걸 접수받을 이메일 같은 것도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yoongaphee한테 보내세요.
예.
yoongaphee@gmail.com으로 저 잘합니다. 그럼 보내주세요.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모아가지고 전달을 드릴게요. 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접수를 받는 프로세스조차 없는 그런 급한 상황이고요. 또 하나가 그 전산 부분 있죠. 전산 조작 같은 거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들 많이 하는데 캠프 역량이 거기까지 미치지를 못합니다. 그런 거 잡을 만큼 뭐 전문가들이 없기 때문에 나 IT 진짜 전문가고 해킹 전문가고 이런 거 감시할 수 있는 사람이다. 어떤 프로세스를 만들지 내가 도와주겠다 라는 전문가 있으면, 그런 용자 있으면 저한테 메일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당장 주변 사람들 많이 모아가지고 선거인단 등록하라 뭐 한다 이런 거겠죠?
네. 네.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서가 없잖아. 마음은 급한데 누구한테 전화 걸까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전화 걸지 하고 생각 같은 걸 하면 안 돼. 그 일 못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야. 카톡, 자기 카톡을 딱 열어 일단.
네,
카톡에서 카톡 방을 먼저 펼칩니다. 사람 말고. 카톡 방을 봤을 때 내가 좀 이런 얘기 좀 할 수 있다라는 방 있잖아요. 그 일테면 뭐 비즈니스적으로 뭐 같이 협업한 사람들 방에는 이런 거 좀 깨리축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좀 힘들죠.
자, 항상 중요한 게 쉬운 거부터 하게, 쉬운 거. 쉬운 거부터 해서 자신감을 쌓으면서 노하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단톡 가족 좋습니다.
만만한 게 가족이죠, 일단.
가족 중에 가족이 7, 8명 들어가 있는 방이 있다. 그럼 가가지고 일단 저 이거 나 이나가 돕고 있어 그냥. 이나가 돕고 있으니까 이게 다 참여해 주세요. 링크 막 뿌려.
네.
전화번호 뿌려.
그러면은 질문들이 와요. 왜 뽑아야 되니? 뭐 이낙연, 너 이낙연한테 뭐 받아먹는 거 있니? 그럼 받아먹고 있다고 해. <laughs> 왜 뽑냐? 아들 잘 풀려야 되니까, 딸 잘 풀려야 되니까. 간단해.
저 지난 대선에서도 그렇게 했었는데.
아, 늘 써먹죠.
예.
저는 뭐 무슨 무슨 캠프에 없었던 적이 없어요. <laughs> 이거 무조건 먹히니까 그냥 가시고요.
특히 저기 나이 드신 분 어르신들한테는 너무 잘 먹히는 이야기죠.
좀 나중에 2차, 3차 할 때는 제가 아주 상세한 노하우들을 좀 말씀드릴 텐데 지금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해서 넘어갈 사람들 빨리 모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단톡방 리스트를 자기가 쭉 보고서 이 단톡방 저 단톡방에 어떤 멘트를 쳐서 들어가야지라고 한번 엑셀표로 정리를 하세요. 한 시간만 드세요. 한 시간만. 그러면 일요일까지 우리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 머릿수 딸리죠? 딸리면은 영업을 많이 하면 돼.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카톡방에 들어갔어요.
네.
여기는 아무래도 저한테 좀 우호적이고 등등등 민주당 지지 성향도 좀 있는 것 같고 등등등입니다.
네.
처음에 운을 어떻게 띄우는 게 좋습니까?
처음에 운을 띄울 때는요. 머리 쓰지 마. 머리 쓰지 마. 그냥 딱 들어가지고 자, 민주당 선거인단 참여합시다. 그냥 그래요.
그럼 돼? 그럼 돼?
그러면 스크립트를 내가 막 어떻게 이 스토리를 짜요. 이 많은 사람들을.
아, 그렇지, 그렇지.
질문이 온다니까.
아, 네.
질문이 오는데 자, 이 중에 바람잡이를 미리 선정을 해야 돼요.
아, 그래. <laughs> 네.
10명 있는 방이면 한 명한테 마음 통하는 친구 한 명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가 나를 도와서 처음에 뭐야? 이렇게 첫 멘트를 뗄 수 있게, 운을 뗄 수 있게 도와주고 나중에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러네. 바람잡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 알겠습니다.
바람잡이가 두 명이면 더 좋아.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던질 수 있는 멘트가 이런 거예요. 혹시 민주당 경선 누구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갈등이신 분들은 내가 1대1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던져버려.
오케이.
그러면 1대1 단톡이 막 쏟아집니다. 자, 단톡방도 있는데요. 또 하나가 있어요.
뭐.
그 카톡 친구 리스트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방 말고.
아.
여기서도 한 명씩 공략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사람을 골라야 됩니다.
음.
자, 첫 번째. 웬만하면 내 말 들어준 사람. 그냥 원래 내 말 들어준 친구가 있어.
음.
그런 친구가 한 7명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친구 싹 돌려.
음.
자신감에 빡 붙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저 사람은 민주당원이고 NY 좋아하고 문재인 대통령님 좋아하고 정치신세계 열심히 듣고 이런 사람인데 안 챙기면 못할 것 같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 한 표씩, 무조건 한 표씩.
음.
그죠?
음.
그리고 민주당 지지층인데 누구 지지할지 내가 약간 불투명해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들 공략하면 되고요. 나 이재명 찍을 건데? 뭐 이렇게 세게 나오잖아?
음.
상대 빠이빠이 잘해. 절대 이 사람들한테 잡혀가지고 설득하고 있으면 기빨려요.
네.
절대 안 됩니다.
기빨리고, 아, 진짜, 기빨린다는 말이 정확합니다.
네. 시간만 낭비하고 그 시간에 한 명씩 다 되는데.
아, 근데 시간은 둘째 문제 치고, 아, 이게, 저기, 마상이 뭐, 마상.
마상이죠. 네.
네.
인간관계 상해.
네.
선거는 선거대로 승리하고 인간관계도 지키고.
<laughs>
어차피 사람은 많아요. 뭘 한 사람한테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저 사람, 저 선배님 너무 좋아해.
내가 우리 아버지 너무 좋아해. 그러니까 내가 찍는 사람 찍게 하고 싶어. 세상 쓸데없는 게 이거야. <laughs> 나중에 집계할 때는 그냥 한 표지.
네.
내가 사랑하는 한 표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빨리 빨리 후딱후딱.
그래서 차라리 내가 챙겨서 가능한 최대한 효율적으로 가자.
네. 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자, 그럼 이런 사람들 찾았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 뭐 마음을 결정하지 못했다는 둥, 뭐 중립이라는 둥, 좀 생각해 보겠다는 둥, 이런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네.
영업, 전략 이런 거.
영업 전략이요? 자, 일단 이 일요일까지는요. 한 가지만 갖고 갑니다. 본선 경쟁력 하나만 물고 갑니다.
원래 그렇지.
네. 이재명이 터질 게 너무 많아. 여기까지 다 알아요.
그렇지.
그러면 듣는 사람이 그건 그렇지라고 해요.
음.
윤석열 한 방에 슉 가는 거 못 봤어? 근데 윤석열 같이 위험한 후보를 왜 우리 당에서 그런 후보를 선택해서 몰고 가? 왜 위험하게 가?
음.
요 얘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나중에 딱 못 올라왔을 때 그럼 저쪽에서는 좀 더 상대적으로 깨끗한 후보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흠이 많아. 이거 180일 동안 버틸 수 있어요? 요 얘기를 하면 됩니다.
오케이.
다 필요 없고 요거 하나만. 우리 리스크 없이 갑시다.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음. 네.
가끔 가다가 매운맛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laughs> 뭐냐면은 그 국힘당 지지하는 사람들 있잖아. 역선택 8호, 역선택 8호. <laughs> 야, 이재명 너무 세. <laughs> 야, 이재명이 뭐 리스크 터트리면은 뭐 보도 터트리면은 죽을 것 같아? 안 죽잖아. 여기까지 왔잖아. 윤석열, 이재명 다 안 돼.
음.
이낙연 찍어. <laughs> 요런 거. 실험 정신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어.
저는 이걸 되게 잘해요.
음. 그래서 국힘당 지지자를 선거인단에 등록을 시켜서 이낙연 찍게 만드는.
가는 거지.
예.
역선택이 얼마나 맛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도 똑같이 한 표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또 중요한 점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
양에 집착하지 마세요. 양.
아, 그래?
이게 전화로 나 해줄 거지? 선거인단 등록해줄 거지? 막 이렇게 해서 막 나 지금 20명 했어 막 흥분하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다 소용없어요. 그 사람들 다 안 해. <laughs> 등록을 했는지 확인을 하세요.
음.
확인했으면 뭐 캡처 화면이라도 보내줘. 아니면 진짜 한 거지? 한 거 맞지? 며칠, 몇 월 며칠에 전화 오니까 그때 꼭 해야 돼. 까지 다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뭐 대충 약속 받아 넘어가면 안 돼. 사람을 믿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아까 말씀드린 그 캠프 구글 폼에다가 이 사람 끝까지 좀 추적 좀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또 하나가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잘 설득을 했어. 그러면은 항상 제가 설득됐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럼 몇 개 할 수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악착같이 가야 돼. 악착같이. 그래서 넌 몇 명 할 수 있어?
다단계로 가자는 거지?
예. 그러면 3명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러면 그 3명한테도 꼭 이렇게 해줘. 여기까지 해놓은 거랑 안 한 거랑 큰 차이가 나중에 난다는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 우군들을 선거인단 등록을 시키고 그렇게 시킨 등록된 명단들을 캠프로 보내주면 캠프에서는 뭐 이메일도 보내고 뭐 전화 문자 메시지 이런 걸로 해서 꾸준히 계속 관리를 해서 경선뿐만 아니라 나중 경선 때만 쓰지 사실 이 명단은 본선 때도 따로 쓸 거니까 이렇게 해서 선거운동에도 활용이 될 수 있으니까 구글 폼에다가 그거를 정리해서 올려주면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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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군을 결정짓는 일요일입니다. 이 일요일까지 우리 진짜 열심히 뛰고요. 뭐 지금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선거인단만 등록시킵시다. 우리 저기 막 트위터에 글 쓰고 페이스북에 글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도 그냥 계속 하시긴 하셔야 되지만 요거 계속 써가지고 어차피 찍을 사람 계속 보는 거예요. 그냥 홍보를 위해서 글을 쓰는 거죠, 사실은. 그냥 직접 영업을 해보는 게 최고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긴급하게 좀 알아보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초반에 기세를 잡고 치고 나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제가 한 가지 숙제 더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혼자 보실 거예요? 아니면 커뮤니티라든가 다양한 뭐 SNS라든가 퍼주실 거예요? 이게 뭐 정치신세계가 따봉 많이 받아가지고 광고비 받아먹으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무조건 이 방송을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발 부탁드려요.
뭐 이렇게 하시는 것들이 우리 승리에 다들 밑거름이 됩니다. 결국 우리가 모은 한 표가 승리를 만드는 거지 여론조사 수치로 결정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아니 뭐 이거 안 될 것 같으면은 뭐 그냥 그런 건데요. 아니 될 것 같잖아.
그러니까 맞습니다.
근데 왜 안 해? 해야죠. 그죠? 그리고 애매하게 나 20개 막 열심히 할래 이런 게 아니라 숫자 목표를 정하세요. 제가 보기에 이 방송 보신 분들 200명씩 할 수 있다. 200명.
<laughs> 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제가 조회수로 뻥을 못 치는구나. 바로 유튜브에 나오니까. 어쨌든 뭐 이렇게 저희 정신세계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숫자가 어마무시하니까 그분들 곱하기 200을 하면 전 인구의 반은 커버될 거라고 봅니다.
되고도 남지. 이게 새끼 치다 보면 전 세계 인구 다 참여시킬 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 정도 포부를 갖고 해봅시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뭐 얼마 전보다는 분위기 훨씬 좋아졌지 않습니까?
아, 댓글에 지금 채팅창에 너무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커피 쿠폰과 함께 독려하고 있다는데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약속하시는 분들은 내가 커피 쿠폰 쏘겠다. 뭐 그러고서 배신하면 할 수 없지 뭐.
할 수 없긴 뭐 그러면 인간관계를 생기는 거지 뭐.
손실이지 뭐 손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요일까지 한번 파이팅 해보자라는 뜻으로 오늘 방송.
한마디만 한마디만 한마디야.
아, 예. 뭐 많이 해, 많이 해.
지금 방금 커피 쿠폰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아이디어, 성공하신 아이디어들이 있으면은 이 방송의 댓글에 많이 좀 적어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우리 뭐 이 기회에 그동안 소원했던 가족, 친지, 친구들한테 연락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인간관계도 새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정리한다는 말이 더 좋게 만들면서 개선하면서 최대한 마상 입지 말고 승리의 기운으로 나아가는 그런 마지막 불꽃을 한번 태우자 입니다.
네, 개선하면서 네, 믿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하승주 고맙습니다.
윤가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이크를 켜야지.
네. 잠깐만 한마디 더 하겠는데 뭐 공무원 등 뭐 선거 중립 의무가 있는 분들, 교사 뭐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공무원, 교사 뭐 이런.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은 당에서 하는 거니까 일단 다 넣어주십시오. 끝.
그래? <laughs> 이렇게 뭐 무책임한 발언이 다 있어.
당에서 판단할 거예요. 다 넣어주세요. 이거저거 따지지 마.
알겠습니다.
머리 쓰지 맙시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의 하승주 윤가피였습니다.
윤가피였습니다.
고맙습니다.